다음 세대를 위한 쉐어 타임 공유하는 시간 하이파이브. 오늘 시간은 2020 아이자야 61 컨퍼런스에서 있었던 울산 신정교회 김보성 목사님의 두 번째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지난주 정말 은혜의 말씀이었는데요. 오늘도 다음 세대에게 힘을 주는 시간 꼭 들어보시길 바라고요. 우리 공유를 부탁드리고 댓글 선물 이벤트 실시 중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끝까지 한번 꼭 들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에스겔 16장에서는 우리의 인생을 아기에, 이제 갓난쟁이 갓 태어난 아기에 비유하고 있어요. 여러분 앞에 있는 저를 보시면 제가 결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못했을 것 같아요? 예, 결혼을 다행히 하긴 했습니다. 근데 결혼을 빨리 했을까요? 늦게 했을까요? 너무 확신 가운데 거의 아멘 수준으로 늦게 다 대답하는데, 저는 거의 아멘 수준이고 그렇죠. 저는 결혼을 빨리 하고 싶었어요. 저는 여러분 많을 때 꿈 중에 하나가, 저는 25살 때 장가가는 게 꿈이었습니다. 25살. 근데 인생이 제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30을 넘기고 아무도 저를 구원해주는 자매들이 없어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게, 하나님이 나한테는 은사를, 방언의 은사, 치유 은사 안 주시고 이 독신의 은사를 몰빵으로 주셨나 싶어가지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너무 고맙게도 지금 제 아내가 시집을 와 주셨어요. 인생의 희생번들을 치고 시집을 와주셔가지고 지금도 거의 뭐 십자가의 삶을 살고 계신데, 결혼을 늦게 했으니까 뭘 빨리 갖고 싶었을까? 아기를 빨리 갖고 싶었어. 근데 결혼하고 노력을 하는데 1년 반이 돼도 아기가 안 생기는 거예요. 나한테 문제가 있나? 근데 다행히 원래도 제 아내가 배가 조금은 있었는데 배가 조금 더 볼록해지는 거야. 뭐지? 임신인가 싶어서 병원 가보니까 임신이 됐대. 할렐루야 해가지고 제가 준비해놨던, 임신하면 바로 붙여주려고 준비해놨던 태명을 딱 붙여줬죠. 여러분 태명 아시죠? 엄마 뱃속에서 불러주는 이름. 비록 유통기한은 10개월밖에 안 되지만 찌질하게 붙여주고 싶지 않아가지고 간지나는 이름을 붙여주고 싶어서 제가 고민하고 기도하고 준비해놓은 이름이 있었습니다. 두 글자보다는 한 글자가 좀 외자가 간지날 것 같고 한국식보다는 영어식이 좀 더 간지날 것 같아서 제가 붙인 이름이 한 글자로 이거였어요. 밥. Hey 밥 할 때 밥. 성은 김, 김밥. 제가 김밥을 좋아해가지고 밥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집에 올 때마다 밥아 아빠 왔어, 밥이는 사랑받기 위해 노래 불러주고 했는데, 이 밥이가 엄마 뱃속에 딱 3개월을 있다가 유산이 되어버렸습니다.
계류유산이라고요. 이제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혼자 죽어버린 것이죠. 참 인정하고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는데 그 다음 주에 이제 수술하고 죽은 아기를 이제 꺼내야 되니까 그 수술을 했고요. 그리고 또 1년 동안 아기가 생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1년이 좀 지났을 때 다행히 다시 임신이 됐는데, 임신이 됐다는 반가운 소식과 함께 의사 선생님이 안색이 안 좋아하시더니 하신 말씀이, 목사님, 이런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이 아기 안 낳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왜요, 집사님? 초음파하고 검사를 해보니까 아무래도 이 아기가 다운 증후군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태어나면 아기도 사는 게 힘들겠지만 목사님, 사모님 두 분도 힘들 거기 때문에 안 낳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시길래, 집사님, 그래도 저 낳을 거예요. 다운 증후군이라도 또 다른 질병이라도 어떤 핸디캡이 있어도 그 아이는 핸디캡이 있는 제 자녀이기 때문에 저 낳을 거예요. 하고 몇 개월을 기다렸다가 드디어 응애 하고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얼굴을 딱 보니까 다행히도 다운 증후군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깜짝 놀란 게 다운 증후군 아닌데 딸이 태어난대요. 너무 제가 놀란 게 얼굴이 아빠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지금 이 얼굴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제가 너무 놀라서 이게 뭐지? 싶었는데 이 얼굴이 점점 저를 닮아가더니 10년이 지난 지금 이 얼굴입니다. 놀랍죠, 그렇죠? 제가 이 얼굴을 볼 때마다 참 너무 안타깝고 미안해가지고 하나님, 우리 민채 좀 변화시켜 주십시오 기도하는데 애가 점점 닮아가요. 견적이 안 나와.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얼굴만 아빠를 닮은 게 아니라 목소리가 목사님 아빠를 닮았어. 근데 아까도 전화 와서 저한테 말했던 목소리가 아빠, 아빠 언제 와? 들을 때마다 참 안타까운데, 근데 여러분, 얼굴이 아빠랑 똑같이 생겼지만 이 민채가 태어났을 때 환영받았을까요? 환영받지 못했을까요? 환영받았어요. 축하받고 사랑받았습니다. 민채뿐일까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들과 부모님들은 약 10여 년 전에, 몇십 년 전에 태어날 때 환영받고 축하받고 사랑받았죠. 우리 모두의 한 가지 공통점이에요. 근데 본문에 보니까 본문에 태어난 이야기는 태어났는데 여러분과 저처럼 환영받지 못하고 축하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했어요. 오히려 자, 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응애 응애 하고 태어났는데 아기가 태어나면 탯줄을 잘라주고 물로 씻어주고 소금을 뿌려주고 강보로 따뜻하게 싸주는 것은 이 아기가 부잣집에 태어났든 가난한 집에 태어났든 남자이든 여자이든 상관없이 새로 태어난 한 생명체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였어요. 그런데 이 아기는요, 태어났는데 네 가지 중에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어지는 5절에 보니까 이 아기를 이 부모가 들로 데려가서 제일 마지막 절에 보니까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버려버렸대요. 이 아기를 들에 데려가서 아기를 들에 버려버렸대요. 그러면 이 아이의 운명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날 밤에 들짐승의 밥이 되든지 아니면 얼어 죽든지 이 아이는 내일이 없는 거예요. 왜 이 아기가 이렇게 버려졌는가 보니까 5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죠. 네 몸이 어떻게 여겨졌다고요? 천하게 여겨져. 너는 천한 존재야. 너는 가치 없는 존재야. 너는 살 필요가 없는 존재하면서 아기를 들에 버려버린 거예요. 이것은 1차적으로는 당시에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하고 영적인 가치를 상실해버린 이스라엘 삶을 고발한 것입니다. 근데 2차적으로는 저는 이 말씀을 큐티하고 묵상하면서 발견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나의 영적인 가치를 잃어버리고 나의 성적을 보면서 나의 진로를 보면서 나의 외모와 성격을 보면서 나의 가정 환경을 보면서 나를 가치 없게 여기고 세상 가운데 버림받은 이 시대의 다음 세대의 모습을 볼 때가 있어요. 나는 가치 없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하면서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10대들이 김포에도 경기도에도 용인에 한국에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스스로를 포기해버린 거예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할 뿐 아니라 스스로의 가치를 잊어버리고 포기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이 본문이 5절로 끝나지 않고 6절로 이어집니다. 6절에 보니까 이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요, 우리 6절 제일 위에 있는 빨간 줄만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 아기가 들판에 버려졌는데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이 한 문장에서 한 편의 드라마와 영화 같은 한 장면을 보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 들판을 가고 있는데 어디선가 응애 응애 하는 힘없는 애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소리를 따라가 봅니다. 가보니까 너무나 어처구니 없게도 피투성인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아기가 들판에 버려져서 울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보더라도 이 아이는 오늘 밤이 지나고 나면 내가 그냥 못 본 척 가버리면 얘는 어떻게 된다고요? 죽어요. 너무나 가치 없게 죽어버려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그냥 지나가 버리지 않습니다. 외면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 이 아기를 들고 품에 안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기야, 너 여기에서 죽으면 안 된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어야 된다. 내가 오늘부터 너희 아버지가 되마. 오늘부터 너는 내 아들이자 내 딸이다. 이것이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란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발자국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두 글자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은혜. 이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은혜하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난주에도 부산에 가서 한 대학의 강당에서 한 700명 정도 모인 청소년들과 함께 저녁 집회를 했는데요. 와, 요즘 조명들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늘 가던 집회였는데 조명이 작년보다 업그레이드 됐어. 막 무빙도 돌아가고 하는데 무빙은 기본이고, 이번에는 어떤 조명이 있냐면 여러분 레이저 아시죠? 레이저. 레이저 앞에서 막 팍 쏘더라고요. 하니까 애들이 앞에 앉아 딱 막, 와, 막 눈뽕 막 하는데, 레이저 쏘고 무빙 돌리고 음향도 밑에 여기도 우퍼 있잖아요. 우퍼로 둥 둥 하고 웨이크를 부르는데 이건 안 뛸 수가 없어. 레이저의 우퍼의 웨이크, 이거는 뛸 수밖에 없는 공식이죠. 애들이 막 와 막 뛰는데요. 애들이 뛰고 나서 겨울에 땀이 날 만큼 뛰고 나서 애들이 뭐 받았다 그러죠? 은혜 받았다 그래요. 맞아요. 저는 그게 청소년들이 은혜 받은 하나의 모습인 것 같아요. 평소에 그렇게 찬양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캠프 오면, 수련회 가면, 컨퍼런스 오면 그렇게 찬양하는 이런 모습도 하나의 은혜예요. 눈물 흘리면서 막 주여 해라고 하면 평소에 죽어도 안 하면서 여기서 주여 기도하는데 그것도 은혜예요. 진짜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은혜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은혜는 여러분 뛰게 만들고 설교 듣게 만들고 울게 만드는 그 정도가 아니라, 진짜 은혜는 가치 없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 그것이 저는 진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번 우리 아이자야 컨퍼런스에 모인 모든 10대들이 때론 나 자신을 바라볼 때 가치가 없는 것 같고 살 소망이 없는 것 같아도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더 이 하늘을 걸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죠. 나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지금도 세상에 달려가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끌어안고 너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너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너는 하나님께로 가야 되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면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진짜 은혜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때로는 나의 성적을 바라볼 때마다, 거울 속에 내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의 집을 볼 때마다 소망이 없고 힘들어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나가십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 제가 한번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아까 제가 잠깐 소개했던 안타까웠던 그 딸 민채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있지 않습니까? 수업을 마치고 방과후 수업을 하는데 저는 그런 수업 시간 이름을 처음 들어봤어요. 우리 중1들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중1들. 중1들. 와, 중1들 겁나게 많네요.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예, 잘 오셨습니다. 예, 법적으로 이제 초딩에서 중딩 된 지 얼마 안 되는 중1들인데 너무 잘 들어서 고맙습니다. 근데 우리 중1들, 여러분 초딩 때 융합과학이라는 수업이 있었어요? 융합과학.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봤죠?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1도 안 들어봤는데 아무튼 무슨 시간인지 모르겠는데 결과적으로 민채가 집에 들고 온 게 뭐냐 하면 미꾸라지 두 마리를 데리고 왔어요. 물고기 중에 미꾸라지 아시죠? 미꾸라지 두 마리를 데리고 온 거예요. 그리고는 엄마한테 이 미꾸라지를 컵을 내밀면서 했던 말이, 엄마, 나 미꾸라지 키울 거야. 미꾸라지 집 줘. 하는데 엄마가 이걸 엄청 무서워하거든요. 민채야, 딴 집 갖다 줘 하는데 빨리 집 줘 하는데 세상에 딸 이길 엄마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야, 집이 어디 있어? 뭐 갑자기 엄마가 집이 어디 있습니까? 뭐 부동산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고민하다가 엄마가 아, 맞다 하더니 어디로 갔냐면 냉장고로 갔어요. 냉장고에 가서 바로 뭐 재료 꺼내가지고 추어탕 끓인 게 아니라, 그럼 너무 동심 파괴잖아요, 그렇죠? 냉장고를 열고 뭘 꺼냈냐면 우리 어머니들 마트 가면 방울토마토 같은 과일 담아 파는 통 아시겠죠? 플라스틱 이걸 딱 꺼냈어요. 꺼내가지고 안에 있는 과일을 딴 데 옮기고 이 안에 물을 붓고 미꾸라지를 넣고 뚜껑을 딱 닫으니까 이게 투명해서 안에 있는 미꾸라지도 잘 보이고 위에 여는 부분 홈 때문에 미꾸라지가 숨도 쉴 수 있는 완벽한 아파트먼트가 딱 되는 거예요. 이걸 주니까 민채가 좋다고 이걸 받아가지고 TV 선반에 올려놓고 이것만 보고 있는 거야. 앉아가지고요. 이래가지고 이것만 보고 있어. 이러더니 이 두 마리한테 이름도 붙여줬어요. 한 마리는 미꾸, 한 마리는 라지. 이름 붙여주고 미꾸야, 라지야, 나는 민채야 하면서 막 소개를 하고 나눔을 하고 축복을 하고 애가 난리가 났더라고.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것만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사태 심각성을 깨닫고 야, 이거 일하다 날밤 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민채를 꼬셨죠. 민채야, 이렇게 가까이서 자꾸 보고 있으면 미꾸랑 라지도 샤이해가지고 부끄러워서 애들이 잠을 못 자. 그러니까 민채도 자고 미꾸랑 라지도 재우고 아빠도 자고 아침에 우리 다시 만나자 해가지고 겨우 이 초딩을 재웠어요. 재우고 미꾸라지한테도 수면을 허락하고 저도 잤죠. 그리고 밤이 지났어요. 그런데 아침에 일이 터져버렸습니다. 제가 자고 있는데요, 거실에서 민채가 아빠!
아빠! 저는 제가 죽은 줄 알았어요. 아빠가 죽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는 하이 데시벨로 저를 찾는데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몸이 있는 거 확인해보고 거실에 뛰어나갔죠. 나가니까 민채가 뭘 하고 있냐니까 발을 동동 구르면서 미꾸라지 집 앞에서 아빠! 아빠! 미꾸라지가 죽었어! 미꾸라지가 죽었어! 하면 내가 믿겠다. 미꾸라지가 죽었다면 제가 믿겠어요. 근데 뭐라고 하냐니까 아빠! 미꾸라지가 없어졌어! 미꾸라지가 없어졌어! 미꾸라지가 없어졌대. 여러분, 이 미꾸라지가 손이 있습니까? 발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무기라서 승천을 했습니까? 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이 초딩 아침에 잠이 들겠나 싶어가지고, 야, 민채야, 미꾸라지가 가긴 어딜 가 하고 안경을 쓰고, 소름이, 미꾸라지 없는 거라 현타가 오더라고. 놀래가지고 민채야 잠깐만 하고 제가 아내한테 물어봤어요. 지연아, 미꾸라지 버렸어? 하니까 아니야, 나 손도 못 대 하길래 다시 나와가지고 다시 보니까 분명히 집안에 없어. 거실 불을 켰어요. 불을 켜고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집안에 없고 거실 바닥에 없으면 심정적으로나 물정적으로나 있을 곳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어딜까요? 바로 TV 선반 밑이에요. 제가 휴대폰을 꺼내가지고요, 엎드려서 TV 선반 밑을 <laughs> 비춰봤는데 저 안쪽에 어제만 해도 그렇게 쌩쌩하던 미꾸랑 라지가 이 두 마리가 새까맣게 말라가지고 변사체로 발견이 됐어요. 여러분, 밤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 두 마리가 안에 안 갇혀 있으려고 뭘 한 거야? 탈출한 거예요. 밖으로. 밖에 나가려고 탈출한 거예요. 물론 뚜껑은 닫혀 있었지만 이 정도의 홈이 있었거든요. 이 정도도 아니고 이 정도였어요. 근데 이 사이로 미꾸라지가 진짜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갔더라고요. 물론 한 방이 안 됐겠죠. 계속 했겠죠. 그렇죠? 막 never give up, never give up, never give up 하면서 계속 해가지고 빠져나갔어. 두 마리 다 빠져나가가지고 프리덤 했는데 거실 바닥에 떨어져 보니까 뭐가 없다? 물이 없어. 물이 있으면 막 갈 건데 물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푸득푸득푸득 하는데 미꾸라지는 몸이 미끄럽잖아. 그러니까 그 자리에 안 있고 어떻게 되겠어요? 막 푸득푸득푸득 하면서 안까지 미끄러간 거야. 저 안까지 들어왔어. 근데 저 안에도 여전히 물이 없으니까 그곳에서 밤을 보내다가 어떻게 됐을까요? 푸드득 푸드득 하다가 푸드득 하고 임종하신 거예요. 제가 손을 넣어가지고요, 꺼내니까 민채가 이걸 보더니 아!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 근데 여러분, 미꾸라지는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그 자리가 갑갑해도 미꾸라지는 물 안에 있어야 살 수가 있어요. 아무리 밖이 좋아 보여도 나가면, 물이 없는 곳에 나가면 미꾸라지는 죽는 거고요. 때로는 답답해도 물 안에 있을 때 미꾸라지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물고기는 물 안에 있어야 살 수 있도록 창조하셨거든요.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우리 인간은 하나님 그분 안에 있을 때 행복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분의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는 정말로 살아있고 행복하도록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때론 예배가 답답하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기도하는 게 귀찮다고 하나님을 떠나버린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문제가 찾아오고 상처를 받고 우리의 삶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삶이 뭔가 갖춘 게 많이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 함께 하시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일하시는 것이죠. 정말로 비록 세상에서는 작은 존재라 할지라도 피투성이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절대 포기하지 말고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살아있어야만 다시 꿈꿀 수 있기 때문에 살아있으라 말씀하십니다. 제가 2018년 9월 달에 경기도 여주에 있는 한 교회에서 전화가 오셨는데 통화를 했어요. 근데 내용인즉슨 2019년 2월 달에 그 교회 자체 수련회를 중고등부 하려고 하는데 와서 저한테 설교를 좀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날 저한테 전화를 해왔던 것은 담당 교역자님이나 부장 선생님이 아니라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저한테 전화를 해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학생이 다니고 있는 그 교회는 경기도 여주에 있는 작은 개척교회인데요. 어른이 총 13명, 중고등학생들이 총 6명. 그래서 교회가 작다 보니까 당연히 중고등부 담당 교역자님도 안 계시고 중고등부란 부서도 없고 중고등부 예배도 없고 주일날 낮 1시에 이 아이들이 6명이 모여가지고 같이 기타 치면서 찬양 한번 부르고 저나 또 다른 목사님들 설교를 유튜브로 같이 하나 보고 같이 기도하고 마치는 게 자기들의 예배였대요. 그러다가 저한테 전화기 한 달 전에 8월 달에 경기도 안산에 있었던 캠프에서 연합수련에서 제 설교를 듣고 고막교대들이 은혜를 받았나 봐. 그리고 캠프가 끝나고 집에 가는 시외버스 안에서 6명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얘들아, 우리 이번 겨울에는 우리 연합수련회 오지 말고 이번에 설교하셨던 김보성 목사님 모셔가지고 우리끼리 설교 듣고 우리끼리 은혜 받자고.
애들이 좋겠다고 해가지고 그 중에 제일 맏형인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저한테 전화가 온 겁니다. 그리고 저한테 이야기한 것이, 목사님 2월 며칠 며칠 이틀 동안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저희 교회가 작은 교회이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강사비를 전혀 못 드릴 것 같아요. 근데 이틀 동안 설교는 5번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랬죠. 야, 너가 좀 심하다. 내가 강사비 안 받고 설교하는 거는 전혀 문제 없는데, 야, 이틀에 5번 좀 심한 거 아니야? 근데 날짜가 언제라고? 2월 며칠 며칠이에요. 잠깐만 하고 제가 폰에 있는 스케줄을 보니까 그 날짜가 딱 비어있는 거예요. 어? 날짜 비어있네? 하니까 얘가 비어있을 줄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 보통 이 날짜에는 교회들이 수련회를 잘 안 하더라고요. 애가 교회 짬밥이 있어가지고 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호준아, 목사님이 따뜻한 호빵이랑 바나나 우유랑 너희들 숫자만큼 내가 사서 갈게. 이틀 동안 같이 우리 수련회 하자고. 가서 조그만 소그룹실 같은 방에 모여가지고 7명이서 같이 수련을 시작했는데 6명 참석률 100%. 그리고 저 7명이 마주 앉았는데 여러분 6명이다 보니까 찬양팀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30분 동안 기타 치면서 찬양 인도하고 1시간 반 설교하고 1시간 기도에 인도하고 이거를 이틀 동안 5번이나 하고 진짜 죽겠대. 그런데 끼니 때마다 이 아이들 중에 한 명의 엄마가 오셔가지고 밥을 내주시는데요. 그래서 수련회 때는 한 끼 정도는 고기를 먹어야 또 수련회 아니겠습니까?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여주 시내에 고기 뷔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차 아반떼에 5인승 차에 7명이 끼어서 타고 함께 갔죠. 가서 2시간 동안 고기를 구워 먹는데 아이들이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6명 중에 구구절절 사연 없는 애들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어떤 애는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 환자시라 가지고 지금 병원에서 감금당하고 치료받고 계시고, 한 명은 엄마가 집이 빚에 시달려서 그런지 얼마 전에 도망을 가셨고, 한 명은 엄마가 위암 말기 판정을 받고 암 수술을 하셨는데 항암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집에 돈이 없다 보니까 항암 치료를 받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거는 치료 받는다 안 받는 게 아니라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는 거예요. 아이들 한 명 한 명 구구절절 사연 없는 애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본 것은 그 아이들이 제 앞에서 구김살을 본 적이 없어요. 우리 아빠 알코올 중독 환자예요. 우리 엄마 지금 암 환자예요. 우리 엄마 도망갔어 하면서 인상 쓰고 있는 애들이 아무도 없어요. 아이들이 밝아요. 개념이 없고 생각이 없어서 밝은 것이 아니라 내 삶이 힘들지만 살아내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5번 예배를 드리는데요, 저녁 때뿐 아니라 낮에도 아침에도 아이들이 설교 듣고 기도하는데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는지 믿음으로 버텨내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그 교회를 작은 개척교회라 말하며 누가 그 아이들의 삶을 작은 삶이라고 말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겉으로 보는 내 삶의 규모가 아니라 바로 이 안에 내 가슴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복음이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오늘도 나의 삶을 바라보면서 나는 쉽게 포기해버리는가? 그렇지 않은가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사랑하는 10대 여러분, 2020년을 살아가면서 죄송하지만 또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만드는 문제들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 앞에서 쉽게 낙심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걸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고 마치길 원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제가 피투성이라도 살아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 때문에, 진로 때문에, 관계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나의 삶을 비관하지 않고 누군가를 원망하지 않고 피투성이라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주여 간절히 부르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믿음을 주시어서 피투성이라도 살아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의 작은 문제를 바라보고 무너지고 원망하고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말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상처가 사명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는 믿음으로 걸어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주신 믿음으로 걸어가길 간절히 소원하오니 살아계신 하나님.